안녕하세요. 북극서점 운영하고 있는 슬로보트입니다. 북극서점은 먼저 북이 BOOK 북이고요. 제가 그 시절에 봤던 다큐멘터리 중에 북극의 나누크라는 1920년대 다큐멘터리가 있었어요. 그때 그 이누이트 가족들이 그냥 밥해 먹고 이글루 짓고 사냥하는 그런 다큐멘터리인데요. 그 불씨가 꺼지면 죽어요. 근데 저한테는 책이 그런 불씨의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. 힘들 때마다 책이 항상 길잡이가 되어줬거든요. 책을 불씨로 우리가 원하는 어딘가를 향해 계속 나아가자. 제가 잡다한 무용한 물건들을 좋아하거든요. 평생 그런 것들을 수집해왔어요. 그래서 저의 수집품들이 총망라되어 있는 박물관, 개인 <laughs> 박물관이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제가 평소에 되게 좋아하는 작가님들을 초청을 하고 그분들과 어떻게든 친해지고자 <laughs> 이렇게 질척대고자 <laughs> 하는 용도이고, 덕분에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들과 인연이 이어져서 이번에 같이 출판사를 통해서 책을 같이 내기도 하고, 지속하는 게 당연히 모든 책방들의 염원이 끈질기게 살아남는 것, 그것이 목표일 것 같아요. 이걸 통해서 제가 앞으로 더 하고 싶은 것은 당연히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고, 그걸 통해서 제 인생이 조금 더 행복해지고 풍요로워지는 것이고요. 저는 인천에 독립출판센터를 짓는 게 꿈이에요. 그래서 그 안에서 전시관, 굿즈샵, 어쩌면 영화관, 이런 멀티 플렉스 같은 <laughs> 공간이 예술로 접점이 만들어지는 그런 좀 큰 공간을 제가 기획해보고 싶은 게 꿈이고요. 거기에 한번 참여해보고 싶어요. 메인 기획자로서.